아파트에서 주택까지 부동산에 관한 모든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금싸라기 정보 홈 스위트홈.
네, 매주 화요일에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금싸라기 부동산 정보 알아보는 시간이죠. 자, 뉴스타 부동산과 함께하는 홈 스위트홈 시간이고요. 오늘은 뉴스타 부동산 LA지사의 미쉘정 부사장님 함께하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리 미쉘정 부사장님하고는 저희 두 번째 만나 뵙는 날이에요.
네, 맞습니다. <laughs>
<laughs> 잠깐 소개를 드리면은요. 미쉘정 부사장님은 LA의 income unit 그리고 commercial은 물론이고요. 라크라센타, 라카냐다, 글렌데일 이쪽에서 굉장히 유명하시다고 <laughs> 제가 들었는데 요즘에 집 매매 관련해서 문의가 굉장히 많으신가 봐요.
네, 요새는 사고 파는 것들이 다 지금 많은 분들이 물어보고 계시고요.
네네. 예.
지금 팔리는 것들도 굉장히 잘 팔리고 있습니다.
사실 방송 들어오시기 전에 계속 전화 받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와, 엄청 바쁘시구나. 근데 아무래도 이제 학교들이 방학을 하다 보니까 이제 아이들 뭐 학군 따라 뭐 이러저런 이유로 이제 또 이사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근데 항상 우리가 이사할 때 생각하는 거 있잖아요. 아, 이번엔 좀 좋은 집으로 이사를 했으면 좋겠어 라는 얘기를 하시는데, 우리 미쉘정 부사장님께서 생각하실 땐 좋은 집이라는 게 어떤 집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좀 정리를 해 주신다면?
제가 생각하는 좋은 집이란 그냥 지금 현재 살고 있는 집, 뭐, 예, 그 집이 제일 좋은 집인 것 같아요.
네네. 현재 살고 있는 집? 아, 그래요?
<laughs>
뭔가 더 좋은 집으로 가려고 하시잖아요.
보통 모든 집들은 다 완벽할 수는 없고요.
네. 네네.
뭐, 학교 때문에 집을 구한다고 한다면 라크라센타가 좋고요.
네. 아.
아니면 학교와 관계없이 좀 싸거나 좀 깨끗한 집을 원하신다면 터원가도 좋고요.
네네. 네. 터인가.
네.
아, 예예.
아니면은 뭐 retire를 하시고 식사 같은 거 걱정 안 하시고 또 교통 같은 것도 편한 그런 이유로 이사를 하시고자 한다면 LA 콘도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렇게 좋은 집이라는 게 이렇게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떤 환경이냐에 따라서 나에 맞는 집이 좋은 집이다. 뭐 이런 얘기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군요. 자, 일단은 <laughs> 멀리서 찾지 말아야겠다는 생각도 드는데, 요즘에 이자가 어때요? 좀 떨어졌다는 소리도 좀 들은 것 같아요.
이자는 계속 올라가고 있고요.
아, 올라가요?
근데 많이 오르진 않는데 조금씩은 올라가고 있는 추세예요.
네네네. 그렇군요. 자, 일단은 뭐 이자 문제도 그렇고 여러 가지도 그렇고 뭐 내가 살고자 하는 집도 있지만 또 인제 어떤 분들은 투자 목적으로 인제 뭐 집을 구입하거나 부동산 뭐 매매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근데 어떠세요? 그런 분들을 좀 많이 만나셨을 텐데 투자, 이 부동산에 투자하시는 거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굉장히 많이 계시고요.
예, 예, 예.
한 2년 전, 3년 전만 해도 그 이스트 LA 쪽은 뭐 30만 불대 집이 있었어요.
네. 음.
근데 지금은 한 2, 3년 전만 해도 네.
예, 예. 언제요? 몇 년 전에? 2, 3년 전만 해도 그랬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조금 많이 올랐지만 아직도 USC 근처나 이스트 LA 쪽은 가격대가 좀 좋아서 집을 고치거나 고쳐서 팔거나 아니면 고쳐서 렌트를 주시고자 한다면 아직은 조금 메릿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 네네. 음. 네네. 아. 예예. 네네. 아, 그렇군요. 자, 일단은 뭐 여러 가지 뭐 투자도 그렇고 장단점이 있기는 한 거예요. 그쵸? <laughs> 근데 어쨌든 투자를 한다고 생각했을 경우에 부동산 매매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있으시잖아요.
그렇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네. 부동산 매매가 투자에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는데요.
네네네.
너무 무리한 투자는 어쨌든 현명하지 않고요.
네네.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거는 부동산을 사시고자 할 때에는 정확한 disclose를 해야 되고 또 사거나 팔 때에 문제가 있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그 부동산 전문가와 의논하시는 게 제일 좋죠.
네네. 음. 네네. 아무래도 그렇겠죠.
네.
그렇겠죠. 네네. 여러 가지로 인제 부동산과 관련해서 오늘 LA지사, 뉴스타부동산 LA지사의 미쉘정 부사장님 모시고 이야기를 좀 나누고 있는데, 일단은 뭐 부동산 매매를 하려면은 뭐 오퍼를 넣고 뭐 이런 거부터 해야 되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예. 이런 과정에 있어서도 그냥 뭐 이렇게 준비하시고 하시는 게 아니라 에이전트 분들하고 굉장히 상의를 좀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매물을 파시고자 한다면 제일 중요한 것은 그 동네에 물건이 얼마나 팔렸는가, 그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제 손님이 아셔야 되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네네. 음. 네네. 네네.
또 물건을 팔고 나서도 이제 문제가 되지 않기 위해서는 정확한 disclosure를 해야 되는데, 이제 손님 같은 경우는, 어떤 손님 같은 경우는 제 손님의 예인데요.
음. 네네. 네네.
3년 동안 물건을 못 파셨어요. 계속 에이전트를 바꿔가면서 네, 내놓긴 하셨는데 이제 에스크로만 들어가면 물건이 캔슬이, 그러니까 에스크로가 캔슬이 돼서 깨지는 경우가 있었는데 제가 만나 뵙고 제가 들어보니 첫 번째 오퍼가 들어왔을 때 그냥 무조건 오퍼를 accept를 하셨어요.
오. 계속 내놓긴 했는데 예예예 예예. 예. 아. 깨지는 거. 어. 예예. 네. 음.
그 손님 같은 경우에는.
네네. 네네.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오퍼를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손님이 론이나 뭐 여러 가지 문제들에서 문제가 없는지 있는지를 정확히 알고서는 오퍼를 받으셔야 되는데 그냥 첫 오퍼가 들어왔다고 해서 그냥 받아버리시면 나중에 또 문제가 되고 팔고 나서도 또 집에 뭐 물이 샌다거나 그런 이유로 또 골치 아픈 일이 생기기 때문에 좀 준비하시는 게 필요하죠.
네네. 음. 아. 어. 네네네. 음. 아. 네네. 네. 그렇군요. 근데 보통이 오퍼가 들어오면 빨리 팔아 버리려고 바로 <laughs> 하시잖아요.
아, 이제 요런 경우에 조심, 아, 그렇군요.
굉장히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제 오퍼 넣는 과정을 얘기를 해주셨는데 요 오퍼 넣을 때 빠뜨리지 말고 좀 이렇게 신경 써야 되는 부분 이런 것들이 좀 있을까요?
오퍼를 넣으시게 되면은 이제 contingency란 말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네. 예, 들어봤어요. 예, 예.
그 조건부 조항인데 뭐 예를 들어서 inspection contingency다 하면 보통 17일, loan contingency다 하면 21일인데요.
조건. 예, 네네. 네. 음. 네네.
날짜는 변경하실 수 있고요.
예.
예를 들어 뭐 inspection contingency로 5일로 가정을 하여 보면 집에 관하여 inspection을 할 때 뭐 문제가 있거나 고쳐달라고 하거나 크레딧을 받아야 되는데 그 contingency 기간이 지나고 나면 네, 캔슬 하실 수 없고 캔슬을 하시게 되면 deposit을 돌려받으실 수가 없어요.
네네. 하고, 예, 예. 음. 네네. 네. 안 되는 거죠. 네네. 아, 그러니까 이게 5일인지 7일인지 요런 것도 정확하게 하셔야 되고 만약에 inspection을 하는데 그게 5일 이상 더 걸릴 것 같다 그러면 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의를 좀 하셔야겠네요.
정확하게 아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그런 건 이제 서류상으로 에이전트와 에이전트끼리 다 nego가 되는 거기 때문에 의논을 하시면 됩니다.
음. 네네. 네네. 그렇군요. 아까 뭐 인제 그 inspection contingency 얘기하셨고 loan contingency 얘기를 하셨는데 이것도 뭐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나 봐요?
네, 한 10가지 뭐 만들자고 보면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gasps> 어.
그래서 그때그때마다 정확히 확인을 하셔서 다 문제가 없는 경우에 사인을 하시면 나중에 딜이 끝나고도 다른 문제가 없으세요.
예예. 음. 네네. 그렇군요. 근데 사실 집을 뭐 처음 파시든지 처음 구입하시든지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잘 모르시잖아요.
네.
중간에서 요런 거 에이전트 분들이 다 도움을 주시는 거예요?
네, 저희가 다 도움을 드리고요.
예예.
이제 정확하게 저희들 잡이 그런 것이기 때문에 에이전트들이 다 알려드려야 되는 게 맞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요. 그냥 얘기만 들어도 벌써 '어렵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자, 일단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자세한 문의는요.
<laughs>
뉴스타 부동산 LA 지사에 우리 미쉘 정 부사장님께 연락을 주시면은 자세히 알려주신다고 합니다. 제가 전화번호를 좀 안내해 드릴게요. 213 지역이고요. 379-3886번, 213-379-3886번입니다. 자, 일단은 뭐 요즘에 뭐 집이 많이 나와 있다라는 얘기도 좀 듣는 것 같거든요. 어때요? 집 내놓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나요?
보통 매물이 2월에서 한 5월 사이에 많이 나오고요.
네. 네네.
요새는 뭐 5월이 지나도 오퍼는, 아니, 그러니까 매물이 많이 나오는 추세예요.
안 나와요? 아, 많이 나와요.
아직은요. 네.
다행이네요. 일단은 뭐 오퍼가 일단 들어오면 팔려야도 되잖아요. 예. 근데 나오고 나서 빨리 팔리나요? 아니면은 아까 잠깐 손님 얘기해 주셨는데 내놔고도 3년 지나도록 안 팔리는 경우도 있다고 하시잖아요. 요즘은 어때요?
요즘은 오퍼도 많이 들어오는 추세고 물건도 많이 팔리고 있는 추세인데 대부분이 팔리는데 가끔은 안 팔리는 집들이 있기는 있습니다.
예예. 네네. 네. 아, 그래요? 예예.
그런데 이제 그런 것들은 대부분 가격이 비싼 경우예요.
네.
이게 손님들이 대부분이 자기 집이 제일 좋다고 생각하시기 때문에 이 원하시는 가격을 받기만을 고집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새는 인터넷이 발달해서 네, 꼭 에이전트가 아니라도 가격을 금방 아실 수가 있거든요.
네네. 네네. 음. 네네. 아, 맞아요, 맞아요. 음. 예예예.
그래서 가격을 무조건 올리는 것보다는 정확한 내 집의 가격이 얼마 정도인지를 먼저 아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의논을 하셔서 리스팅을 내놓는 것이 제일 중요해요.
음. 네네. 맞아요. 저 그런 분 봤어요. 집에 인제 살면서 굉장히 애착을 갖고 리모델링을 막 계속 하신 거예요. 나중에 이사 가시려고 집을 내놓으시는데 나 이것도 했고 이것도 했고 이것도 해서 얼마 이상은 받아야 돼."를 고집하시다 보니까 집이 안 팔리는 거예요.
그런 분들 굉장히 많으시고요.
예예.
이제 집을 내놓으시려고 계획을 하시면 이제 집을 고치시는 것도 어떻게 고쳐야 되는지를 의논을 하셔야 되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어떤 손님한테는 하나도 고치시지 말라.
네네. 아, 그렇죠. 네네.
아니면 또 어떤 손님한테는 여기 여기를 고치셔라.
어. 고치시라고.
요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그 이유는 만약에 뭐 고치는데 10만 불을 들이셨다고 해서 그 집 value가 10만 불이 오르는 건 아니에요.
네네. 음.
근데 이제 그거를 모르시고 무조건 뭐 내가 20만 불을 들이셨기 때문에 그만큼을 더 받아야 된다.
그렇죠. 예예. 네. 음. 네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가 많아서 이제 그런 경우가 굉장히 어려운 경우예요.
네. 그렇군요. 이런 경우는 어때요? 어떤 분은 일단 그 시가가 한 100만 불 정도 한다고 치면 한 110만 불 올려놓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오퍼 들어오면은 선심 쓰는 척 깎아주시는 척 하면서 그렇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 어때요? 요즘엔 아까 인터넷 얘기를 하셨잖아요. 인터넷만 들어가도 대충 가격 나온다고 하셨는데 요런 것도 전략일까요? 아니면 요런 거 하지 말아야 되나요? <laughs>
가격을 올려서 리스팅을 내놓으시는 거는 뭐 다 답은 아니지만 제 생각에는 별로 현명하시지 않다는 생각이 드는데 왜냐하면 예를 들어 뭐 제 손님 같은 경우에는 원래 85만 정도 받고 싶어 하셨어요.
네네. 음. 네. 아, 그래요? 예. 음. 네네.
근데 시세를 보니까 한 83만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얘기를 해서 이제 79만 9천에 리스팅을 냈는데 리스팅을 내고 1시간 후부터 계속 전화가 와서 뭐 한 일주일 동안 계속 전화가 와서 오퍼가 굉장히 많이 왔어요.
오, 예예. 네. 네네. 음. 음. 네네.
한 7개 정도 왔고
오히려 시세보다 좀 싸게 내놓으신 건 거예요?
시세보다 조금 싸게 내주셨죠.
예, 쪼끔 싸게.
그래서 이제 클로징은
네네네.
84만에 클로징을 했거든요.
<gasps> 많이 들어와서 오퍼가.
그래, 네, 많이 들어와서 이제 경쟁이 돼서 84만에 들어왔고 또 그 산 바이어도 경쟁을 뚫고 이 집을 샀기 때문에 굉장히 또 proud 하시고 네, 손님도 되게 마음에 들어 하셔서 오히려 가격을 무조건 올려서 바이어가 없어서 한 바이어 가지고 딜을 하는 것보다는 좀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주는 게 바이어도 그렇고 listing seller도 그렇죠.
오. 예예. 어. 네. <gasps> 와. 오히려 좋네요. 그렇죠. 음. 할 게 아니라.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죠. 음. 아 그러니까 만약에 오퍼가 많이 들어오면 이게 이 집을 뭐 79만에 내놨다 하더라도 경쟁이 있어서 가격이 올라갈 수도 있는 거군요.
네, 충분히 가능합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은 요것도 전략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요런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 미쉘 정 부사장님께서 이렇게 좀 코치를 막 해 주시는 거죠?
네, 저 같은 경우에는 그 리스팅을 뭐 팔고 싶어 하시는 분이 계시면 미팅을 해서 리스팅을 받게 되면 청소 같은 거를 다 해드려요.
<laughs> 네네. 네네. 음. 네.
그 전문가를, 예, 전문가를 불러서 청소를 해드리고 또 handyman job이 있거든요.
우리 부사장님이요? 오. 예예. 네네. 네네.
왜냐하면 손님이 보기에는, 그러니까 셀러가 보기에는 집이 자기 집이 좋다고 생각하지만 제가 가서 보면은 여러 가지 뭐 집에 크고 작은 것들이 보여요.
예. 문제가 있을 수 있죠. 네네.
그래서 이제 handyman job을 해서 집에 좀 잔잔한 문제들을 다 고쳐드려요.
네.
제 돈으로.
아니 원래 집주인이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는?
네, 그건 그런데 저도 이제 집을 팔아야 되는 사람이니까 정확하게 이제 뭐 시집 갈 때 뭐 <laughs> 무슨 말인지 아시죠?
예예. 아. <laughs> 네네. 예예.
그래서 고치는 것처럼 집을 조금 만져드리면 아무래도 오픈 하우스를 하고 나면 그 딱 반응이 좀 좋아요.
아 네네. 음. 네네. 저도 듣는 것만으로도 좋은 게 왜 내 집이라고 생각을 안 하고 집주인은 따로 있고 나는 그냥 에이전트니까 내 몫만 해가 아니라 정말 같이 파트너처럼 윈윈하는 그런 거잖아요.
네.
근데 만약에 그렇게 돈 들이셔서 청소도 하시고 고쳐 놨는데 집 안 팔리면 어떡해요?
<laughs> 그렇게 하고 뭐 스테이징까지 좀 해드리고 나니까 집은 예, 리스팅도 많이 받고 있고 팔기도 잘 팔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네. 네네. 항상 팔려요. 아 네네.
다행히.
그렇군요.
<laughs>
근데 그렇게 하시면 왠지 미쉘정 부사장님이 어떤 매물을 갖고 계시다 그러면 청취자 여러분들이 그냥 믿고 구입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만큼 관리를 잘해서 매물을 내놓으시는 거잖아요. 혹시 지금 갖고 계신 매물 하나 소개해 주실 수 있으세요?
네, 지금 매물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자면요.
네. 네네.
요거는 다운타운이고요.
네네.
요새 다운타운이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아 그래요. 예.
굉장히 많이 올랐는데 방은 2개, 요건 콘도입니다.
네. 콘도. 예.
방은 2개, 화장실 2개, 사이즈는 960이고요.
네. 네네.
HOA는 460불 정도. 요새 네네.
다운타운이라.
아, 근데 다운타운이 요새 1000불이 넘는 게 많이 있어요.
예예. 아 진짜로요?
근데 요거는, 뭐, 여러 가지 뭐 피트니스 뭐 이런 것들 다 있는데도 불구하고 수영장도 당연히 있고요.
와. 음. 네네. 네.
스파 있고요.
네. 음.
근데 가격은 61만 5천, 61만 5천이고요.
음. 네네.
다운타운이 지금 새로 짓는 것들 같은 경우에는 one bed one bath가 한 600 square feet 정도 되거든요.
네네네.
근데 가격이 이제 70만 대예요.
<gasps> 근데 이거는 지금 900 square feet이라고 하셨나요?
네, 요건 2006년생이고요.
예예. 아.
근데 2000년 이상인 것들은 2016년생이랑 뭐 비교했을 때 그렇게 하자가 없기 때문에 비싼 뭐 70만 불, 80만 불 물론 좋죠.
음. 네네. 네네.
근데 이제 가격이 좀 저렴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다운타운에 관심이 있으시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네. 음. 음. 요즘에 다운타운이 뜨고 있잖아요. 많은 분들 다운타운으로 이사들 들어가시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laughs> 네.
자, 일단 미세절 부사장님께 전화를 주시면은요. Showing 가능하시죠? 네, 가능하시고 그리고 뭐 꼭 그 다운타운 콘도뿐만 아니라 뭐 LA 인근 라크라 센터 글렌데일 여러 지역에까지 또 도움 주신다고 하시니까요.
가능합니다. 언제든. 네. 네.
자, 뉴스타 부동산의 LA 지사 미쉘정 부사장님께 전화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화번호 안내해 드릴게요. 213 지역이고요. 379-3886, 213-379-3886번입니다. 자, 오늘 홈 스위트 홈은요. 뉴스타 부동산의 LA 지사 우리 미쉘정 부사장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